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이 이 시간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진리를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 안에 거하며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의 오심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오심이 우리의 평안이 되는 귀한 역사로 인쳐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귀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도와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 안에서 함께 주의 나라에 동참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 인사 나눕시다. 지난해부터 코로나19가 시작되어서 올해도 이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연 2년 동안 이렇게 코로나가 계속되는 동안에 많은 가게들이 이제 문을 닫게 되었고, 또 여행업계라든가 또 숙박업계 이런 곳곳에 있는 기업들 이런 것들이 문을 닫게 됨으로 말미암아 실직자가 늘어나는 그러한 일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참 정부에서 노력을 해서 금융지원을 하면서 또 소상공인들에게 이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하지만은 아직도 그러한 것들이 미흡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것을 보고 심각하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은 아닙니다. 우리 교회도 2년 동안에 만 몇 개가 이렇게 문을 닫았다고 이렇게 통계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50만 명이 교회를 떠났다, 이런 식으로 통계 절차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게 되었고 교인들도 많이 줄어들어서 굉장히 어려움에 빠지고 있는 그런 설정이다, 이렇게 봅니다. 사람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문제가 바로 그것이죠. 사람들이 이렇게 영적으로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 있는데도 그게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죠. 즉 이걸 인생이 부도났는데도 부도난 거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의 어두운 모습들을 우리가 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런 어두움에 정말 속해서 깨닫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바로 구원자를 보내셔서 부도난 인생들을 다시 이렇게 살리려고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예수를 보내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게 되어서 우리가 성탄절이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성탄절이 있기 전에 우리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시기 전에 먼저 우리가 그 앞에 이제 그 길을 예비할 자, 준비된 그런 사람을 이제 보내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을 위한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바로 그분이 세례 요한이다. 즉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나서 예수님의 가시는 그 모든 것들을 인도하고 또 증거하고 나타내는 일에 쓰임받았던 세례 요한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은 바로 그리스도를 위해서 오셨다. 그리스도를 떠나서 생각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가 이 시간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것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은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예수를 믿게 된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즉 복음을 위해서 먼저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고 부름받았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사명, 이것은 무엇 하는 일이냐? 오늘 말씀 속에 세례 요한의 사명 중에 가장 중요한 사명이 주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그러한 사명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를 떠나서 세상으로, 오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 핑계대면서 세상으로 떠났다는 거죠. 이런 떠난 사람들을 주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세례 요한에게 주어졌던 것처럼 오늘 먼저 저희 믿는 사람들에게도 주어진 것이 뭐냐면 바로 주를 떠나서 세상으로 나간 모든 자들을 돌이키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 이렇게 주님 앞서서 와서 이 일들을 할 때 그의 출생, 그의 모든 일들을 보면 기적과 같고 또 놀라운 반전의 역사, 이런 것들이 우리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게 하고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들도 이 시대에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리는 바도 있지만 코로나19라고 해갖고 우리가 전도하기 힘들다 해서 우리 복음을 전하지 않는 그런 모습은 우리가 안 된다는 것이죠. 대면에서 이렇게 전하지 못하도록 전화로라든지 편지로라든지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우리는 우리의 복음 사역, 주님의 아름다운 사역을 이렇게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하나님의 뜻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그 세례 요한을 예수님 앞서 보내셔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준비하는 그러한 일로 쓰임받게 했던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어떻게 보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그런 레인이죠. 레인을 그 가정에서 이렇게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의인이요 또 계명과 율법을 지켜서 흠이 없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자의 삶을 살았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요 또 계명과 율법에 이렇게 잘 지켜서 흠이 없는 정도로 살았던, 그런데도 자녀가 없는, 아들이 없는 그런 삶을 이렇게 살게 되는 거죠. 이것은 그 당시 엘리사벳은 수태를 못하기 때문에 수치스러운 여자라, 우리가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도 놀림받고 멸시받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거기에다가 나이까지도 많아가지고 이제는 거의 소망이 없는 그런 상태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이 사가랴가 제사 드릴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얻어가지고 향단이라고 하죠. 향을 피우는 그러한 직무를 행하고 있는 도중에 천사가 이제 만나게 되어서 그런 내용을 통해서 아들을 갖게 되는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 아히야 반열에서 이렇게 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좀 성경적인 지식이 있는 분들은 좀 알 수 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제사장 할 수 있는 제사장들을 24반열로 나눕니다. 24개로 나누어서 이제 직무를 행하도록 하는 그런 일들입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 이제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24 이 반열 중에 이제 아비야 반열도 있는데, 그러니까 제사장이 몇 명이나 됐느냐, 약 8,000명에서 10,000명 가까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제사장들이 한꺼번에 전부 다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없잖아요. 성전이라고 해봐야 우리 이 교회에도 이 정도뿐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 안에 뭐 8,000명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들어갈 수도 없고 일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몇 명 정도 일하냐면 5명에서 9명 사이만 일을 합니다. 그 안에 들어가 성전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8,000명, 10,000명 이런 사람들이 다 하지 못하고 1년에 잘해야 2번 들어가고 잘해야 2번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1년에 한 번도 못 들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반열대로 확인을 하면서 1년에 두 차례가 이제 아비야 반열도 두 차례가 돌아옵니다. 일주일씩 이제 가서 우리가 말하면 봉사, 성전 봉사를 하는데, 근데 아비야 반열 중에서 아비야 반열만 해도 30명이 됩니다. 인원이 30명이 돼요. 30명 돼요. 근데 30명 중에 거기서 5명이나 7명 이 정도만 뽑아서 그 사람들만 들어가서 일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제비를 뽑아서 합니다. 제비를 뽑아서. 그러니까 제비를 뽑아서 하기 때문에 뽑힐 수도 있고 안 뽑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1년에 두 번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한 번도, 어떤 경우는요, 10년 동안 한 번도 제사를 못 드리는 제사장도 있다. 이렇게요. 왜? 제비를 못 뽑으면 들어가서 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비야라고 하는 이 반열에 속했던 이 사가랴는 마침 그러니까 뽑혀가지고 가서 하는 일은 향단에 향을 피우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죠. 참 이게 바로 반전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참 어려운 그런 제사장으로서도 제사드리기가 쉽지 않았는데 그런 기회가 왔는데 향단에 향을 피우는 기회가 타서 이제 향단에 향을 피울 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나타나서 말을 하는 거죠. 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참 사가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제목 중에 하나가 아마 아들을 달라, 우리 무자 자녀가 없으니 자녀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제일 먼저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들으셨다. 응답해 주셨다. 아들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는 거죠. 그래서 사가랴가 오늘 말씀 속에서 나온 것처럼 내가 나이도 많고 내 아내도 나이도 많고 이런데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네가 하나님을 믿지 못함으로 네가 말을 못하고 벙어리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네가 모든 것이 이루어진 다음에서야 그때 이제 입이 열릴 거를 이렇게 약속하는 내용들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례 요한이 탄생하는 그러한 속에서 보면 어떤 보면 반전의 역사라고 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면 대역전 드라마라고 할 수 있는 정말 자녀를 낳지 못할 그런 어려운 순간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가정에 이제 아들을 주십니다. 근데 그 아들은 어떤가요? 주 앞에 앞서가서 큰 자가 되며, 이 큰 자, 이거는 이제 뭐 성경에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구약의 총 모든 결론적인 그런 예수님께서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또 여기 나실인의 삶, 포도주라든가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여러 부분들이 나옵니다만은 이런 세례 요한의 귀한 사명은 한마디로 주를 떠나간 사람들, 바알신을 섬기든 뭐 아니면 세상의 돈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든 간에 그들을 주께 돌아오도록 회개하라고 외치는 그 사명을, 광야에서 사명을 가진 그러한 선지자로 부름받게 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엘리사벳이나 사가랴는 자녀를 낳지 못했기 때문에 수치였던, 그런데 하나님이 아들을 주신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은 왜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쓰셨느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고린도전서 1장 29절의 말씀에 보면 한번 말씀 봅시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도 십자가 이외에는 우리가 말하면 구원받을 길이 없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구원받을 길이 없다. 이걸 뭘 통해 봅니까? 인간이 뭘 행했다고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죠. 구원받는 일에는 인간의 자랑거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 일을 잘해갖고 또 많은 교회에 충성하고 헌신해서 하나님 앞에 상급은 받을 수 있습니다만, 그리고 구원받는 이 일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이걸 지금 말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무자, 자녀가 없는 가정에, 그것도 늙어서 낳을 수 없는 그런 가정에 이 아들을 낳게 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일들, 이런 기적 같은 대역사가 반전되는 역사를 통해서 나타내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이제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인간들의 자랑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뜻에서 그렇다. 또 어떻게 보면 절망감에 빠져 있을 수 있는 그런 가정에 자녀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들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소망을 갖게 하는 그러한 것이죠. 이것은 우리 인간들에게 똑같은 것입니다. 절망하지 말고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어떤 순간에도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하나님께는 늘 우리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도 나이가 이제 100세 가까이 되어서 아들 이삭을 얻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죠. 엘리에셀이, 내 종 엘리에셀이 후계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나중에 어떻습니까? 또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이스마엘로 이제 만족하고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가 이 후손, 너의 믿음의 후손이 아니다 하는 거죠. 오직 사라를 통해서 낳는 그 자가 믿음의 후손이라, 약속의 자녀라고 말씀합니다. 사라 나이가 90세.
경수가 끊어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를 통해서 나와서 그게 믿음의 후손이 되어지는 그런 것이 되어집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뭔가 절망하고 낙담할 수 있는, 인간으로서는 절벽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순간이랄지라도 하나님은 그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지금 이 코로나19라든지 뭔 우리 현 상황에 봤을 때 절벽과 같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랄지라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셔서 인간의 내 자랑이 아니구나, 사람의 자랑이 아닌 하나님의 어떤 구원하심을 드러내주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보여주시는 그런 때로 삼는다는 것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좀 또 새로운 바이러스가 나타나서 또 어렵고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이 있고 또 교회에 특별히 어려움이 많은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뭡니까? 오늘 우리에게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구원하심 능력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다. 우리가 하나님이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주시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을 떠나나간 백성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어떤 계기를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우리를 들어 쓰시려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있다는 뜻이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관계 속에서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세례 요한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예수님이 없는 세례 요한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 세례 요한의 주 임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예수님의 오시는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없다면, 예수님과 관계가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가 아니면 이 자리에 우리가 모였겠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고 우리가 다 예수를 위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도 하는 일도 다르고 여러 가지 생각이나 또 나이 차이나 여러 부분들이 다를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한 가지 똑같은 건 뭐냐? 예수님과의 관계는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똑같이 예수님과 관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기 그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이 말라기 4장 5절과 6절에 있는 말씀, 그죠? 그 말씀을 그대로 이제 인용해서 거기 나오죠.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누가 이 일을 한다고요? 세례 요한이 한 거죠. 말라기 선지자는 장차 하나님께서 주님이 오시기 전에 누구를? 엘리야를 먼저 보내겠다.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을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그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온 사람이 누구라고요? 세례 요한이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 누가복음 1장 17절에 있는 말씀은 그래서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러면 그 엘리야의 능력과 심령 이걸 말씀하는데, 그럼 그건 무엇 것이냐? 우리 오후 예배 시간에 참여하는 분들은 다 아시겠습니다. 엘리야가 나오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뭐 기도했더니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고, 또 비가 오기를 기도하니까 비가 내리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우리가 말하면 제단을 불태우는 그런 역사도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봅니다. 그 구약시대에 살았던 엘리야의 능력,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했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불을 내리게 했던, 비가 오지 않도록 기도하자 3년 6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게 하고, 또 비가 오기를 간구하자 비가 오게 하고, 이런 엘리야의 능력, 이것은 여러분 다 이해하실 겁니다. 그럼 엘리야의 심령은 뭐였습니까? 엘리야가 왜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도록 기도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바알 선지자를 섬기고 아세라 섬기는 이 북이스라엘의 그런 바알이 비를 주고 바알이 풍요를 갖다 주는 것처럼 거짓으로 얼룩져 있는 이세벨과 아합 왕의 시대에 그 많은 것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한탄하시고 있겠습니까? 하늘에서. 바로 엘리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읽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이 땅에 내 말이 없으면 비가 오지 않을 것입니다 하는 그런 말을 통해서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셨던 그런 엘리야의 심정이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말하면 자기 목숨이 위태로운 줄 알면서도 엘리야는 바로 그 일을 한 사람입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오셔서 하는 일들이 어떻게 되라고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일할 것인데, 세례 요한이 어떻습니까? 그 당시 헤롯 왕이 자기 동생 아내를 취하자 어떻게 합니까? 이건 하나님의 법에 율법에 어긋난 것이요 도덕적으로도 옳지 않은 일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헤로디아를 통해서 결국 목숨을 잃게 되는 여러분 사건을 다 아실 것입니다.
바로 세례 요한의 사명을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그런 심령, 마음, 그리고 능력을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을 때 어떻습니까? 군인들, 죄인들이 와서 어떻습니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역사가 있었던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장차 세례 요한이 하는 그런 엘리야의 갖고 있는 힘성과 능력으로 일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훈련받는 그것을 통해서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훈련을 받아야 된다. 훈련 없이, 아무 준비도 없이, 마음의 준비도 없이 나가서 싸우면 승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바로 그것이 첫 번째가 전도 훈련을 받아야 된다. 전도 훈련. 전도 훈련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할 건지, 누구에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며 준비해서 기도하고 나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제가 이렇게 시장 한 바퀴 이렇게 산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면서 이렇게 봤는데, 길가에서 이렇게 김장 이렇게 다듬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이렇게 배추 이렇게 다듬고, 뭐 파도 다듬고 하는 것들을 많이 봤는데, 우리가 김장 겨울철, 겨울에 이제 대비해서 먹고, 지금이야 뭐 사시사철 나와서 뭐 마트도 있고 차 타고 가면 얼마든 구할 수 있지만, 그 옛날에는 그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미리 김장하지 않으면 겨울철에 먹을 것이 부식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김장을 했던 그 과거의 사건을 알 수가 있겠죠. 근데 김장은 겨울철을 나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었던 것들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김장을 준비한다. 그럼 배추도 사고 고추도 사고 마늘도 사고 여러 이렇게 여러분 그것을 또 다듬고 이렇게 해갖고 소금이나 이런 것들 다 준비해갖고 있다가 그걸 이렇게 해서 김장을 해 나가는 것처럼, 그래서 겨울을 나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우리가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바로 그와 똑같다는 것이죠. 전도를 하기 위해서는 누구를 전도할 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누구 전도 대상자를 정하는 것을 언제 어떻게 내가 그 사람에게 다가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훈련받아야 된다는 거죠. 아파트 전도법, 무슨 뭐 관계 전도법, 여러분 많은 전도법, 노방전도라는 거 여러 전도법이 있습니다. 지금 시대에는 노방전도 하기 어려우면 그 나름대로 또 우리가 전도하는 방법을 연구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훈련을 받아가지고 나가서 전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훈련을 통해서 말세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라고 했습니까? 집을 떠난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를 떠난 사람들에게 돌이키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돌아오도록 할 수 있을까? 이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코로나19 때문에 아니면 뭐 이유를 뭘 대고 방관하고 우리는 그거 모르겠다고 그렇게 우리가 방관하고 지내야 됩니까? 오늘 17절에 나와 있는 말씀과 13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줍니다. 사가랴는 하나님 앞에 자녀가 없음으로 말미암아 기도했습니다. 그렇다고 바로 이루어진 건 아닙니다. 그러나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기도할 때 들으시는 줄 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막히는 문제가 있고 안 되는 문제가 있으면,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를 하라고 훈련을 주는 겁니다. 왜 우리가 기도하는 훈련을 합니까? 새벽에 나와서 또 저녁에 기도합니까? 왜 기도하라고 합니까? 그 기도를 통해서 내 인생에 막힌 문제, 우리 교회의 이런 일들, 이런 걸 놓고 기도하는 거죠. 네. 훈련 속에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훈련이 됨을 말씀합니다. 마음의 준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죽음에 목숨을 걸고 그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또한 세례 요한도 주의 아름다운 길을 예비하다가 정의를 외치다가 의의 길을 외치다가 순교의 삶을 살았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잘 들어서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지만 우리의 욕심을 항상 우리의 길을 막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하지 못하도록 다가올 때가 있다는 거죠. 그때 내 욕심을 십자가에 죽이는, 나 자신을 십자가에 이렇게 내려놓는 그런 삶을 훈련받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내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사람, 주의 영광을 위해서 포기할 줄 아는 사람, 이게 바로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런 일. 여러분, 내 할 거 다 하고 나 하고 싶은 거 그대로 다 하면서 어떻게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내가 그래 할 수 있겠습니까?
엘리야는 자신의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려놓았기 때문에 아합 왕에게 찾아갔고 또한 많은 사람들의 어떤 그러한 속에 들어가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내 자신의 어떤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일에 내가 부름받았다고 하는 걸 확신을 갖고 내 자아를 죽이고 내 욕심을 죽이고 그렇게 했을 때 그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세례 요한을 부르셔서 주님의 앞길을 예비하고 인도하였고 엘리야의 그런 능력을 통해서 아합과 그 시대 북이스라엘의 죄악된 그러한 모습들, 바알에게 끌려다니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 똑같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어떤 일을 하라고요? 주를 떠나서 나간 자들을 돌이키게 하는 귀한 사명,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 죽은 영혼들을 살려내는 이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을 화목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송가 539장.
예수께 조용히 가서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